안녕하세요, 여러분. 벌써 찌는 듯한 더위가 시작됐죠? 오늘은 여름철에 꼭 먹어야 하는 음식 7가지를 소개해드릴 건데요. 단순히 맛있는 음식이 아니라 우리 몸이 여름을 건강하게 날 수 있도록 도와주는 특별한 음식들이에요. 마지막까지 보시면 깜짝 보너스 레시피도 준비했으니까 끝까지 함께 해주세요. 그리고 영상이 도움된다면 좋아요와 구독 버튼도 꾹 눌러주세요. 자, 그럼 바로 시작해볼까요? 첫 번째는 바로 오이예요. 오이가 1위라고 하실 수도 있는데 오이는 정말 여름의 슈퍼푸드거든요. 오이의 놀라운 효과. 수분 함량이 96%, 천연 수분 보충제, 체내 열을 식혀주는 쿨링 효과, 비타민C와 칼륨이 풍부해서 피로 회복에 도움. 특히 오이냉국 한 그릇이면 더위에 지친 몸이 금세 시원해져요. 꿀팁: 오이를 소금에 살짝 절여서 먹으면 수분 흡수율이 더 높아진다는 거 알고 계셨나요? 두 번째는 여름하면 떠오르는 바로 그 과일, 수박이에요. 수박도 단순히 달고 시원한 게 전부가 아니에요. 수박의 숨겨진 비밀. 라이코펜 성분이 토마토보다 많아서 항산화 효과 탁월. 시트룰린이라는 성분이 혈관 건강에 도움. 칼로리는 낮고 포만감은 높아서 다이어트에도 좋아요. 하지만 당분이 있으니까 저녁보다는 오후 간식으로 드시는 게 좋겠죠. 세 번째는 토마토예요. 서양에서는 토마토가 빨갛게 익으면 의사 얼굴이 파래진다는 말이 있을 정도로 건강에 좋은 식품이에요. 여름에 토마토가 특히 좋은 이유. 라이코펜이 자외선으로부터 피부를 보호, 수분과 전해질 보충, 비타민C가 레몬의 2배. 먹는 팁: 토마토는 올리브오일과 함께 먹으면 라이코펜 흡수율이 4배나 높아져요. 그래서 카프레제 샐러드가 이렇게 인기인 거였구나 싶죠. 네 번째는 우리 식탁의 단골 손님, 상추예요. 상추가 왜? 하실 수도 있는데 상추에는 락투신이라는 성분이 있어서 마음을 진정시키고 숙면에 도움을 줘요. 여름밤 잠 못 이루는 분들께 특히 좋죠. 상추의 여름 효과, 체온 조절 도움, 스트레스 완화, 식이섬유가 풍부해서 소화에도 좋아요. 쌈 채소로만 먹지 말고 상추 겉절이나 상추 샐러드로도 드셔보세요. 다섯 번째는 생선이에요. 여름철에는 입맛이 없어지면서 단백질 섭취가 부족해지기 쉬운데 특히 연어나 고등어 같은 등푸른 생선이 좋아요. 여름 생선의 장점. 오메가3가 염증을 줄여줘서 여름철 피부 트러블 예방, 양질의 단백질로 체력 보충, 비타민 D가 풍부해서 면역력 증진. 주의사항: 여름철엔 생선이 쉽게 상하니까 구입하실 때 신선도를 꼼꼼히 체크하세요. 여섯 번째는 의외일 수도 있는데 바로 매운 음식이에요.
더운데 왜 매운 걸 먹어? 하실 텐데 실제로 더운 나라일수록 매운 음식을 많이 먹거든요. 매운 음식의 쿨링 효과. 캡사이신이 땀을 내서 체온을 낮춰줘요. 식욕 증진 효과. 신진대사 활성화. 인도나 태국, 멕시코 같은 더운 나라의 음식이 다 매운 이유가 바로 이거예요. 우리나라 김치도 마찬가지고요. 마지막 일곱 번째는 코코넛 워터예요. 요즘 편의점에서도 쉽게 구할 수 있는 코코넛 워터, 단순한 음료가 아니라 천연 스포츠 드링크예요. 코코넛 워터의 파워. 전해질 구성이 우리 몸과 거의 비슷해서 흡수율 최고. 칼륨이 바나나의 2배. 인공 첨가물 없는 천연 이온 음료. 운동 후나 더위에 지쳤을 때 마시면 정말 효과적이에요. 자, 약속했던 보너스 레시피 시간이에요. 초간단 여름보양 냉국 만들기. 재료: 오이 2개, 방울토마토 10개, 김치 12컵, 냉수 2컵, 소금, 식초 조금. 만드는 법. 오이는 어슷썰기, 방울토마토는 반으로 자르기. 김치는 적당히 썰어서 준비. 찬물에 소금, 식초 넣고 간 맞추기. 모든 재료 넣고 30분 정도 차게 두기. 이렇게 하면 여름철 필수 영양소가 다 들어간 완벽한 한 그릇이 완성돼요. 오늘 소개해드린 여름 필수 음식 7가지 어떠셨나요? 한 번 더 정리하면 오이 마이너스 수분 충전 킹, 수박 마이너스 항산화 여왕, 토마토 마이너스 자외선 차단제, 상추 마이너스 숙면 도우미, 생선 마이너스 단백질 공급원, 매운 음식 마이너스 쿨링 효과, 코코넛 워터 마이너스 천연 이온 음료. 이 음식들로 올여름 건강하게 보내세요. 혹시 여러분만의 여름 필수 음식이 있다면 댓글로 알려주세요. 다음 영상 아이디어가 될 수도 있거든요. 그리고 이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꾹 알림 설정까지 해두시면 새로운 건강 꿀팁을 놓치지 않으실 거예요. 더운 여름 건강하게 보내시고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안녕!